82차 들어갑니다. 자, 2화. 이게 배꽃을 얘기합니다. 배꽃. 배꽃은 흰색입니다. 흰색. 백색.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배꽃은 계절적인 봄을 상징합니다. 봄을 상징하는 배꽃, 흰색이고요. 월백, 달이 하얗게 떴대요. 달. 역시 달도 백색이죠. 그 다음에 은하수입니다. 은하수도 역시 백색이죠. 그래서 보통 여기서 딱 잡으면 이글 속에서는 계절적인 배경, 그 다음에 시간적인 배경, 이런 배경을 시각적으로 드러내고 있어요. 주제의식을 보면 알겠지만 이런 분위기가 곧 애상적 분위기를 고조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이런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애상. 여러분들 애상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애상은 슬픔이에요. 비애. 비애. 쉬운 말로 슬픔. 고등과정에서는 좀 쉬운 말을 잘 안 써요. 좀 어려운 말들, 좀 고급스러운 어휘들을 쓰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어휘 중에 하나입니다. 삼경. 삼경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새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경일 때 일지춘심, 이 말을 조금 어렵게 느끼시는데 그냥 나뭇가지에 걸린 봄의 마음이에요. 봄의 마음. 그러니까 이렇게 할게요. 봄의 애상적 마음을, 애상적인 슬픈 마음을 두견새가, 새 이름입니다. 두견새. 두견새가 어찌 알까마는. 그래서 지금 두견새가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울고 있는 거야. 이 봄의 애상적 마음을 두견새가 어찌 알고 울겠냐마는. 그래서 울고 있다라는 것이 여기 드러나 있지 않지만 여러분은 그렇게 아셔야 돼요. 아, 두견새가 울고 있구나. 그래서 이게 청각적 이미지예요. 그죠? 화자는 지금 밤에 두견새의 울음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두견새가 봄에 그 슬픈 마음을 어떻게 아는 거지? 이렇게 다정도, 정이 많다. 그냥 여기서 그냥 애상감이라고 생각하세요. 애상감이란 말도 이렇게 좀 바꿀게요. 울적함이라고. 이런 왠지 모를, 봄이 돼서 왠지 모를 슬픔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봄에 이 애상감이 병인 것인 것, 병인 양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그걸 고사성어로 전전반측이라고도 합니다. 반측. 잠깐 지울게요. 전전반측. 잠을 못 이룬다라는 거예요. 네, 여기서 좀 주의해 주셨으면 하는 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보통 이 시조 나오면 그럼 슬픈 거니까 이별이겠네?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거겠네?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별과 관련된 그리움과 관련된 내용이 없어요. 이별과 관련된 그리움과 관련된 시가 아니라 이 사람 봄 타는 거야. 봄이 돼서 봄에 왠지 모를 애상감, 울적함을 느낀 거예요. 이게 주제의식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이별 그리움이라고 해석할 근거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물론 이별을 쓸 수도 있고 이별 상황 때문에 그리워하기 때문에 잠을 못 이룬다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시의 근거 속에서는 그냥 봄의 애상적인 마음, 그 마음 때문에 난 잠을 못 이루겠어, 이렇게 끝나고 있거든요. 이거 주의해 주세요. 이 글의 주제의식은 봄에 느끼는 왠지 모를 애상감이다. 이상입니다.